다들 식사는 하셨죠? 네, 식사는 다 하셨을 거라 생각하고, 우럭 그 잠깐 하기 전에 뭐 가비도 한번 캐스팅 두세 번 해보고, 우럭도 방금 좀 해보고, 풀치도 몇 번 해봤는데 일단 반응은 없었고, 우럭은 이자 한 중반 되는 거 한 마리 잡았었어요. 그래서 방생 바로 해줬어요. 사진 찍고. 어? 개다. 햄, 개, 개. 햄, 개, 개, 개. 개다, 개, 개. 개 잡을게, 개. 이거 박하지인가? 잡았다! 개 잡았다, 개. <laughs> 네, 개 잡았어요. 네, 크죠? 손바닥만 해. 요거, 요거 박하지 맞아요? 아씨, 아씨, 아파라. 개 득. 박하지, 근데 이게 박하지구나. 저 박하지도 처음 잡아봐. <laughs> 히트. 아, 작다, 작아. 작아, 우럭 작아, 작아. 이십. 방생. 왼쪽에다 해볼까? 왼쪽에는 우럭 안 잡혀요? 그래도 바닥도 돌바지이긴 한데. 히트. 말하자마자 잡아버렸네. 히트. 크진 않다. 아, 짧다, 작아. 야, 그래도 빵빵하네. 어? 잠깐만. 형, 이거 돌우럭이다. 색깔이 틀린데? 형, 돌우럭 맞죠? 여기 백, 백색, 백가, 아, 지금 화면 때문에 그러는데 여기 하얀색 띠고요. 아, 이게 돌우럭이구나. 조그만 게 손맛도 좋네. 히트. 아, 조그만 애 같은데? 히트, 히트. 어. 야, 사이즈 괜찮은데? 사이즈, 사이즈 괜찮은데? 나이스. 후킹. 사랑이님, 식사는 잡섰어? 선생님들 저 까까 좀 먹을게요. 까까. 아따, 너무 형님 배가 고프다. 삐삐삐. 삐삐.
연락이야? 방생. 열두 시. 한 시부터 갑오징어 다시 탐색해봐야 될 것 같아요. 히트! 드랙 소리가 안 나. 오, 사이즈 크다. 와, 사이즈 크다. 드랙 소리가 안 나. 아. 와, 사이즈 크다. 아, 이번 거 사이즈 커요. 후. 나이스. 와. 와, yes. 야, 이건 사진 찍어놔야 되겠다. 볼락 장난 아닙니다. 우와. 빵 봐라. 오, 오, 씨. 오, 무서워. 오, <laughs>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형님. 와. 드랙 소리가 안 나. <coughs> 아, 목이야. <coughs> 아, 목소리가 <coughs> 너무, 아, 이거 드랙 소리가 안 나고 좀 아쉽긴 한데, 와, 장난 아니다. 빵 봐. 빵 봐요, 빵. 통통하죠? 빨리 살 봐봐, 살. 살 엄청 통통해요. 봐봐, 살. 힘 진짜 좋아. 아, 드랙 소리가 안 나고 너무 아쉽다. 예, 예, 장난 아니죠? 오케이. 아, 돌우럭 진짜 이 손맛 더 좋네. 우럭보다 손맛이 더 좋네, 돌우럭이. 형님, 게 있다, 게. 박하지, 박하지. 잠깐만. 형님, 박하지. 게, 게, 게. 형님, 게, 게, 게. 게 왔어, 게 왔어. 형, 오징어는 안 무는데? 물어. 아씨, 안 문다. 물었다. 잡았다. 아싸. 형님, 박하지 또 잡았어. <laughs> 에, 박하지, 박하지. 박하지, 오예. 예, 박하지, 오예. 두 마리. 야, 오징어 물었어. 사이즈 괜찮죠? 아까는 애기로 한 마리 잡고 지금 오징어로 지그헤드에서 잡아 올렸어. 끝까지 안 물다가 마지막 물어주네. 엔드 박하지 한 마리 더. 우후.
잠깐만요. 또 박하지 있나 봐볼게. 잠깐만. 어, 형님 박하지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형님 박하지 저기 있다. 잠깐만. 박하지 여기 있어. 자, 가자. 묻다. 잡았다! <laughs> 형님 또 잡, 또 잡, 또 잡, 또 잡았다. 형님 또 잡았어. <laughs> 뭐야 이거. 아, 웃기다. 형님 박하지 또 잡았어요. 세 마리째. Yes! 아, 너무 재밌다 이거. 자, 이것도 킵. 현재 우럭 일곱 마리, 우럭 일곱 마리, 놀래미 한 마리 방생, 박하지 세 마리. 자, 박하지는 애기로 한 마리, <laughs> 오징어 지그헤드로 두 마리, 가오징어 꽝, 풀치 꽝, 쭈꾸미 꽝. 이렇습니다. 어, 박하지 왔다. 박하지, 박하지. 네, 왔어, 왔어, 왔어. 박하지 왔어, 박하지 왔어. 잠깐만, 잠깐만. 왔어, 왔어. 먹어. 잡아. 잡아. 그렇지. 잡아, 잡아, 잡았어. 왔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야, 야. 야, 찌. 찍게, 찍게, 찍게. 찍게. 야, 씨. 아, 씨. 구멍이 빠져버렸어. 아, 구멍 빠. 찹, 찹, 찹. 어, 히트. 히트. 어, 좀 싸야 된다, 이거. 좀 사이즈 좀 된다. 에이, 작네. 그냥 볼락 같아요, 볼락. 이십 되겠다, 이십. 그럼 방생? 가. 어, 입질인, 어, 입질 온다. 히트. 와, 사이즈 좋다. 와, 걸렸냐? 아, 걸렸나 보다. 지금 박았어요, 여 속에. 사이즈 괜찮은데. 사이즈 좀 괜찮은 애였거든요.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나왔다. 야, 왔다, 왔다, 왔다. 후, 다행이다. 우와. 야, 이거 몰속에 걸린 거 봐요. 몰속에. 이거 몰속에 걸린 거 봐. 치고 박아가지고 몰속에 박아, 박는 바람에 또 터지는 줄 알았는데 다행히도 꺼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아휴. 왔다. 에럭이냐? 저도 밤새도록 우럭 낚시하고 갑이 낚시하고 병행하면서, 예, 하다가, 아이, 놀래미네. 하다가 지금 갑오징어 이제 밤에 안 나와서 낮에 나올까 싶어서 하는데 안 나오는 것 같네요. 가! 히트! 와, 잡았다. 야, 메탈 또 잡았다. 우럭인가? 오, 이거 놀래미 같다. 근데 또 제발 우럭, 우럭. 뭐지? 뭐야 이거? 아싸, 돌우럭. 릴링만 하는데, 자, 릴링만 하는데 물었어. 어시에 물었어, 어시에. 확실히 이 어시스트에 이 tinsel 있는 게 갑오징어 두 종류도 그렇고 두 종류도 그렇고 다 어필이 좋은 것 같아. 풀치도 좋고. 햄 돌우럭입니다. 잘 가져가겠습니다. 돌우럭 한 마리 더. 가자! 가자, 가자! 어? 히트! 히트, 히트! 히트! 왔어, 왔어! 오, 오, 힘쓰는 거 봐라. 오! 왔어, 왔어. 유후! 놀래미! 놀래미 가라! 후후!
어, 히트! 히트, 히트! 이거 우럭이다. 어, 이거 놀래미다, 놀래미. 아. 오, 박는다, 박는다. 아, 우럭이다, 우럭, 우럭. 우럭. 해, 우럭 한 마리 더. 나이스! 십일월 십구일입니다. 아, 오늘 낚시 너무 재밌게 밤새도록 했고요. 갑오징어는 나오지 않았지만, 예, 우럭을 한 열여덟 마리 정도, 한 스무 마리 정도 했고 방생을 엄청 많이 했습니다. 엄청 재밌게 손맛 보고 우럭 챙겨갑니다. 저는 다음 출조 영상 때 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훅킹!